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이번 대구 콘서트 얘기는요, 다음 부산 콘서트가 열리기 전까지 해도 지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너무 많은 얘기거리들이 있어서 들을 때마다 기분이 무척 좋은데요. 어, 이번에 다녀오셨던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재밌는 이야기를 많이 전해주셔서 제가 오늘 모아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저희 카카오톡 채널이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앵커리의 똑티비를 치시면 채널이 나오고 친구 추가를 하시고 나면 저한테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데요. 메시지를 많은 분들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그 메시지들을 좀 나누면서 이번에 대구 콘서트에서 있었던 이야기들을 좀 나눌까 합니다. 먼저 일구육삼 엔오에이치, 그러니까 일구육삼 노라고 읽으면 될 것 같은데요. 아, 저한테 메시지를 길게 보내주셨어요. 늘 시청하고 임영웅 씨 소식을 보고 듣는 애독자라고 하셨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대만 여행을 다녀오셨다고 하네요. 대한항공을 타고 갔는데 기내에서 음악을 들으려고 검색을 하다가 임영웅 씨 곡 리스트가 있어서 너무 반가워서 캡처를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이제 분류가 트로트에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트로트에 있어서 좀 아쉽긴 했어요. 트로트 앨범에 다섯 개 앨범이 있는데 그 중에 임영웅 씨 앨범이 있었고 곡은 열여섯 곡이 들어있었어요. 갈 때 세 시간, 올 때 두 시간 반. 아, 대만까지 그 정도 걸리는군요. 영웅님 노래가 있어서 지루하지 않게 갔다 왔어요. 한번 틀면 반복해서 영웅님 노래만 들을 수 있어서 좋았답니다. 오, 이런 게 있군요. 사실은 이제 여행을 갔다가 왔다가 하는 그 시간이 굉장히 긴데 이 항공사에서는 어쨌든 임영웅 씨 노래 분류는 트로트에 돼 있어서 많이 서운하지만 그래도 임영웅 씨 노래를 들을 수 있어서 팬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반갑고, 물론 그 이제 다른 걸 통해서도 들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거기에 이렇게 들어있어서 거기서 이렇게 듣는 거는 또 다른 느낌이잖아요. 굉장히 기분이 좋으셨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이제 부산 콘서트를 오시게 되셨는데 남편이 티켓팅을 성공을 해서 가족들이 다 성공을 하셨나 봐요. 남편이 금요일 거 성공을 했고 토요일은 이 사연 주신 분, 일요일 마지막 콘서트는 큰아들이 성공을 해서 가족들이 다 가실 수가 있게 됐다고 합니다. 작년에 부산 콘서트를 보셨는데 부산이 또 가고 싶으셨나 봐요. 그래서 식구들한테 다 다른 날을 지정해주고 티켓팅을 했는데 작은 아드님만 빼고 작은 아드님만 실패하셨나 봐요. 그래서 가족들이 다 같이 부산 콘서트를 가신 다음에 다 다른 날짜에 콘서트를 보시게 되셨나 봅니다. 숙소를 이틀 예약해놓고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십일월 오일 서울 마지막 콘서트를 보고 너무 놀랐잖아요. 첫 소절부터 찢었고 듣는 순간 역시 라이브야 라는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작년보다 스케일도 크고 무대가 화려해서 무조건 큰 곳으로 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케이스포 도움이 이 정도면 상암은 어느 정도일까? 지금은 전혀 상상이 안 되는데 내년에 그래서 상암 콘서트를 꼭 성공해야 할 텐데 티켓팅 있는 날은 티켓 잡으려고 가족 모두가 거기에만 집중을 하는데요. 안 되는 날은 정말 안 되는데 운 좋은 날은 저도 이렇게 사흘 연속 되셔가지고 이런 행운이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작년에 남편과는 고향 대구를 가셨고 아들과는 광주, 부산은 혼자 갔다 왔는데 이번에 연석을 잡으려면 한 장도 못 구한다고. 그쵸? 이거 이래가지고 실패하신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한 장씩 한 장씩 따로따로 하셔도 되는데 연석 잡으려고 하시다 보면 티켓팅을 아예 실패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연석하시는 분들 진짜 대단하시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드님이 무조건 한 장만 하라고. 그래서 다 날짜를 다르게 해서 가족들이 나눠서 티켓팅을 하셨나 봐요. 그래서 그랬는지 각자 정한 날, 어, 티켓을 다 구해서 제가 캡처해온 사진을 함께 보냅니다 하시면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가족분들이 다 같이 티켓팅 하시는 것도 너무 재밌고 또 여행을 자주 다니시는 것 같아요. 그쵸? 대한항공을 타고 갔다 오셨는데 이렇게 음악 검색을 하다가 임영웅 씨 앨범을 발견하고 무척이나 행복했던 내용들을 보내주셨는데요. 임영웅 씨 탄 비행기를 타고 계신 승무원분들 참 부럽다는 <laughs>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예. 앵커리님 하시면서 제보를 해주셨는데요. 대구 마지막 콘서트, 콘서트장 주변 잠행을 다녀온 얘기를 하셨는데 하면서 아, 저한테 제보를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카카오톡으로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셨는데 이분께서는 어, 낙언내챙 건행하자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이었습니다. 저한테 어제 이제 메시지를 주셨어요. 저도 마지막 콘서트를 못 봐서 사실 이게 무슨 얘기인가 했는데 지금 찾아보니까 이렇더라고요. 임영웅 씨가 대구 콘서트 마지막 날 아, 영시분들, 영웅시대 분들을 구경하러 갔다는 얘기를 한 겁니다. 아, 여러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임영웅 씨가 영웅시대 팬분들을 구경하러 콘서트 하기 전에 좀 다녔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게 이제 콘서트장 주변 잠행 다녀온 얘기입니다. 가보니까 차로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보니까 춤추시는 분들이 있었고 우주복 입고 오신 분들 계셨고 그래서 제가 블루다이아님한테 여쭤봤더니 그날 우주복 입고 오신 분들이 되게 많으셨다고 하네요. 우주복 입고 오신 분들도 임영웅 씨가 다 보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응원봉 도, 응원도구 파는데, 그러니까 엠디 상품들을 파는 곳에 이렇게 홀이 크게 대관을 해서 있었어요. 근데 군데군데 앉아서 이제 돗자리 깔아놓고 뭐 드실 거 드시고 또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거기서 라면 드시는 분들도 계셨던 모양이더라고요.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임영웅 씨가 어, 라면 먹는 분들도 있었다는 얘기를 들었나 보더라고요. 이제 그런 얘기를 콘서트 중에 했는데 낙원대챙 건행하자 이분께서는 그래서 그 잠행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잠행을 목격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좀 전해드릴게요. 어, 앵커리님, 대구 마지막 콘서트 중 콘서트장 주변 잠행 다녀온 얘기를 하셨는데요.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그 얘기를 하신 거죠. 저는 이것도 되게 어쩜 이렇게 따뜻할까 싶은 거예요. 현장에 와서 본인을 위해서 기다려주는 팬들을 오히려 슈퍼스타가 이렇게 보러 간 거잖아요. 스타를 보러 팬들이 가는 게 아니라 팬을 보러 스타가 오는 정말 다른 콘서트에서는 보기 어려운 광경 아닐까 싶습니다. 그 잠행을 목격한 일 인으로 내용 제보할게요. 친구 셋이서 수원과 서울에서 출발해서 두 시 반쯤 콘서트장에 도착해 필요한 굿즈와 스탬프 찍고 아, 공연 끝나고 대구역으로 가는 버스 동선 답사 겸 아, 대구역으로 가는 버스 동선 답사 겸 이른 저녁 먹을 겸 해서 콘서트를 나오는데 동관 앞에 영웅님의 밴이 보이는 겁니다. 아, 그러면 저녁 먹기 좀 이른 저녁이니까 한 서너 시쯤 되셨을까요? 그쵸? 예. 설마 이 시간에 영웅님이 밖으로 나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지만 혹시나 해서 임영웅 씨의 밴이 보이니까 좌석에 이끌리듯 밴 가까이 갔는데 운전석에는 사람이 있고 옆자리에는 아무도 안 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제 옆좌석에 많이 타시잖아요. 그래도 마구 손을 흔들었더니 보조석 문이 살짝 열리면서 매니저분이 보이더라고요. 우린 영웅님 보듯 반갑게 손을 흔들면서 반갑게 인사를 하는데 매니저님이 손을 흔들며 영웅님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알아요. 매니저님이라도 봐서 반가워요 하며 손을 흔드는데 빠밤, oh my god. 갑자기 보조석에서 울 영웅님 누워있다 짜잔 하고 나 여기 있지롱 <laughs> 하면서 얼굴을 보여줬대. 제가 아니 이런 전 이런 슈퍼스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 장꾸미 장꾸미 보조석에서 누워있다 짜잔 하고 나 여기 있지롱 하면서 얼굴을 보여줬대요. 얼마나 놀라셨을까. 그쪽에 우리를 포함해서 스무 명 정도의 영신님들이 함께 계셨는데 순간 소리를 지르니까 영웅님이 개구쟁이 표정을 지으며 창문을 닫고 줄행랑을 했답니다.
대구 주랭랑이 왜 이렇게 많습니까? 지난번에 그 옷 사러 가셨을 때도 잘생겼다 그러니까 막 주랭랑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사실 우리 세 친구는 토요일 아침에 취소표 잡아서 갑자기 간 거였대요. 아, 정말이요? 로또 맞은 거보다 더 좋았는지 행복 그 자체였답니다. 혼자 알고 있기 그래서 톡을 남겨요. 늘 좋은 컨텐츠 올려주셔서 잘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어머, 어떡해요. 아, 이런 슈퍼스타가 어딨어요. 진짜 임영웅 씨 팬바보. 아니, 그 중에, 그 와중에도 나와서 영웅시대 팬분들 뭐 하고 있나 이렇게 본 거잖아요. 마이 리틀 히어로 그 장면이 계속 생각이 난다니까요. 팬 구경하는 슈퍼스타라니요. 예. 그리고 푸른 머리 엔, 빨강 머리는 아니고요. 푸른 머리 엔님께서 댓글을 주셨는데, 대구 마지막 콘서트 때, 아, 영웅님이 하늘석 끝까지 올라와서 앞에 영상이 잘 보이는 것까지 확인하셨다고 하셔서 더 감동이었대요. 아, 제가 트위터에서 봤는데 예전에 임영웅 씨가 미스터 트롯에서 이렇게 진이 되기 전에 콘서트를 했었잖아요. 그때도 보니까 뒤에 제일 위에 이 층석까지 앉아가지고 이렇게 앉아보더라고요. 콘서트 하기 전에. 슈퍼스타가 돼서 큰 공연장에서 공연을 하게 돼서 저러는 게 아니라 원래 그런 사람이구나. 그리고 떠올리니까 그 임영웅 씨 다큐멘터리 있잖아요. 일공일. 거기도 보면 콘서트 하기 전에 콘서트장을 쭉 걸어보잖아요. 그리고 서서 이렇게 보고. 그 공연장을 둘러보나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관객들이 그 자리에 앉으면 어떻게 보이는지, 관객들의 입장이 무엇인지 그런 게 궁금했던 거죠. 지금만큼 슈퍼스타가 되기 이전에 그때도 임영웅 씨는 변함이 없더라고요. 그때 영상을 다시 막 찾아보니까 지금하고 크게 달라진 점은 공연장이 커졌다는 거, 그리고 공연장 안에 오시는 팬분들이 많아졌다는 것 외에는 팬을 대하는 태도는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다는 게 참 감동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사인도 서른 장 의자 밑에 숨겨놨다고 하셨는데 푸른머리애님께서는 못 찾으셨대요. 시간이 없어서 많이 못 숨겨놨다고도 하셨네요. 언제나 감동 주는 영웅님 사랑합니다 하셨어요. 사인을 서른 장 숨겨놨다고 해서 난리가 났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이런 이벤트를 하는 슈퍼스타가 있나 싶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들을 들으면 콘서트마다 다 가고 싶다는 생각을, 아, 팬분들께서 당연히 하시겠구나. 저는 제가 들은 날도 막 감동하면서 봤는데 다른 날 들으면 또, 아, 저런 얘기도 했어? 막 이런 생각들이 드는 거죠. 예. 그리고 한영웅 씨 사연 전해드리면서 제가 조심스러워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생각해보니까 지역마다 영상이 바뀌니까 이제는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요. 지난번에 서울 콘서트 때 영광 씨의 여자친구, 펜팔하는 여자친구가 등장했어요. 영순 씨였는데 임영웅 씨랑 되게 닮은 여자친구가 생겼더라고요.
그런데 그 영순 씨가 전국에 얼마나 많이 계시겠습니까? 전국에 영순 씨가 계실 거 아니에요. 영웅시대 중에도 영순 씨가 계시겠죠? 그래서 그날 영순 씨가 스페이스맨한테 사연을 쓴 거였거든요. 근데 영순 씨 이름을 불러주다가 영웅 씨 이름을 부르게 된 거였는데 영순 씨께서 저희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앵커 이현경님, 뉴스에서 보곤 했는데 이젠 유튜브에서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포항에서 김영순 씨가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아, 제가 뉴스 할 때를 아시는군요. 육십 대 공카 닉네임 백합입니다. 저는 서울 콘서트를 보고 대구 마콘을 보기 위해서 티켓 없이 즐기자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좀 일찍 와보니 한산했어요. 조용한 시간 틈내서 혹시나 티켓 양도가 있을까 카페로 가보니 마침 한 장이 있어서 아, 거기서 이제 바로 콜해가지고 콘서트를 보시게 됐군요. 나에게 이런 행운이 올 수 있구나 벅찬 마음. 영웅님이 내 마음을 알고 있었을까요? 한 시쯤 지나서 영시분들이 모여지기 시작했어요. 부부, 모녀지간, 엠지들 여러분들이 오셨더라고요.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마지막 콘서트를 보시는데 토요일날 그냥 가신 거였어요? 어머나! 정각 네 시 삼십 분 입장 시작. 질서정연하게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우주선을 타고 정착하면서 Do or Die 노래와 영시 팬분들의 함성으로 시작되면서 서너 곡의 댄스 노래로 얼굴은 땀 범벅이 된 모습을 보니 마음이 짠했어요. 수건이라도 건네주고 싶었어요. 댄스곡이 끝나고 발라드로 넘어갈 때 음정 흔들림 없이 부르셨어요. 예, 맞아요. 중간중간 팬들의 떼창 없이 조용하게 감상할 수 있었고 눈과 귀가 호강했어요. 서울보다 음향이 좀 더 좋았다고. 예. 다 좋았던 것 <laughs> 같아요, 저는. 팬들을 위해서 한 곡이라도 더 노래로 보답하려고 하는 마음이 너무 이뻐 보였어요. 잠시 후에 임영광 씨가 여친이랑 같이 나와서 깜짝 놀람. 너무 귀엽고 이뻤어요. 영웅님이 아, 영광 씨 여친이 나랑 닮지 않았냐고. 이 순간 내 마음이 심쿵, 두근두근 수십 년간 느껴보지 못한 감정. 제가 잠시 여친이 된 기분이었어요. 옆에 영시분들이 개 탔다고 함께 좋아해 주셨습니다. 서울 콘서트에서는 손터치도 하고 이런 행운이 또 올 수 있을까요? 모든 영순 이름 가진 분들 화이팅! 또 다른 이벤트가 있었어요. 영웅님 자필 용지가 의자 밑에 있었습니다. 영웅님이 의자 밑에 보라고 다들 웅성웅성 마치 보물찾기 하는 기분, 학창시절 추억이 생각나네요. 성공하신 영시 여러분 축하합니다. 아, 그러면 영순님께서는 사인을 받, 사인 그 용지를 찾지는 못하셨네요. 매 무대마다 다르게 이벤트 해주시니 영웅님 너무 감사해요. 대구 마코는 가족 같고 축제 분위기로 마무리된 것 같아요. 젊은 세대 분들이 많이 보여서 더 재미있었어요. 부족하지만 이걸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임영웅님 화이팅! 앵커리님 화이팅! 내년 상암에서 만나요. 건행하세요. 이렇게 백합님께서 사연을 주셨는데, 아, 이분은 그 사연을 쓰신 분은 아니시군요. 예. 영순 씨 이름을 불러줬거든요. 임영, 임영웅 씨가. 그, 그냥 제가 임영광 씨 여친이 아니라 임영웅 씨 여친이라고 그냥 착각 속에 살겠다고 하니까 그 영순 씨 이름을 불러줬어요. 그런데 포항에서 김영순 씨는 얼마나 행복하셨겠습니까? 매번 콘서트 때마다 이렇게 바꿔가면서 팬들에게 보답하는 임영웅 씨 모습을 볼 때마다 삶에 대한 태도를 다시 다잡게 됩니다. 오늘 너무 좋은 사연들 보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콘서트 다니실 때마다 또 임영웅 씨와의 추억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미디어올콘 앳 지메일 닷 컴이나 카카오톡 채널 앵커리의 똑TV 친구 추가하셔서 많이 많이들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